운전하랴, 요가하랴.
아이고,
오늘 고생 아주 많이 했네.
벌써 지쳤네, 지쳤어. 어머니 저 아까 저거 사오신 거 볼까요?
응.
너무 많은데 뭐가 저렇게 많지? 아이고, 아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못 봐서.
정신이 없어서. 이거는 양말이지.
아, 귀여워라.
<laughs> 너무 귀엽지?
일생 다 귀여워.
아, 옛날 생각나네요.
이거는 가제 수건.
얘는 뭐야?
요거는 싸게.
싸게 저번에 샀잖아요.
하나 갖고 안 된대. 세 개는 있어야 된대.
자, 아, 이렇게 생겼구나.
많이 있을수록 좋대.
속상해. 얘는 턱받이인가 보다.
다.
아, 살 게 진짜 많다. 턱받이도 사야 되는구나.
그래도 재밌지 않니?
애기들은
이렇게 준비하는 게.
재밌긴 한데 뭔가 준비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.
그렇지.
너무 많아져. 너무 많아.
<laughs> 엄청 사오셨더라고요.
얼마 못 입는데. 그러니까.
출산용품 장사해도 될 정도로 너무 많아졌어요, 지금.
뭐 그거 다 뭐예요?
이거 기저귀.
아, 일회용으로 안 쓰고 이런 걸로도 썼나 봐요?
기저귀?
천기저귀.
천기저귀.
진짜 손이 힘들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저게 진짜 안 좋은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우리 때는 다 이렇게 엄마가 다 빨아서 매일매일 삶아서 말려서 이렇게 이거 얇아서 또 금방 마르고 열어놓으면 가습기 역할도 하고 우리 시대 때는 그랬었거든.
근데 기저귀 왜 저리 많아? 네. 네.
그런데 완전 신생아 때는 아기 기저귀도 쓰지만 요것도 좀 쓰면은 아기 짓무르지도 않고 너무 좋대. 할 수 있겠어?
근데 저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, 어머님. 근데 친구가 요즘에 기저귀 누가 그렇게 다 빨아 쓰냐고 너무 힘들다고 이러더라고요.
응.
그치. 많이 하지.
응. 그래도 빨아서 쓰는 사람 많어.
그래요?
그럼.
아니요.
<laughs> 아니에요.
동시다발적.
제 친구들.
매장 갔더니 이거부터 신생아 준비물 그때 이거부터 챙겨주시던데.
아, 그래요? 근데 아기가 계속 그러면은 시간별로 계속 기저귀 갈아줘야 되지 않아요?
응. 응. 그럼.
그쵸? 그러면 하루에 엄청 그거 나와가지고 다시 또 빨고 또 말리고 빨고 말리고 하면은 시간 엄청 걸리겠다, 그죠?
그래서 많이 필요하대. 그러니까 한 사람은 애기한테 매달려 있어야 되는 거지. 애기 하나 키우는 게 힘든 거야. <laughs>
저 언제 다 빨고 있지?
그렇지.
<laughs> 빨 게 너무너무 많네.
예쁘다. 이것도 귀엽다.
<laughs> 네.
그렇지. 여기 지난번에 엄마 그 가져온 거 있지? 찜통.
찜통? 그거 근데 찜통 너무 큰데?
커야지 좋아.
너무 많이 큰데? 그 찜통은?
아니야, 커야지.
이 정도는 안 돼요? 이것도 큰데?
쟤 저렇게 많은데?
어머님이 저번에 가져오신 거는
그래야 돼. 이게 좋아. 응. 신기하다. 그치? 너무 오랜만에 이런 걸 보니까 그래도 내 생각에는 이런 기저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.
네.
그치?
요즘 좋은 기저귀가 얼마나 많은데요.
내 생각에는 이런 기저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.
네.
그치? 힘들어도.
근데 너무 힘들어서 애 보느라고 네, 못할 것 같아요.
너무 힘들어서 시간 없어서 못할 것 같아.
네, 너무 힘들어서. 이거 말고도 애 밥 먹이고 할 게 너무 많잖아요.
근데 아기가 피부가 단단하면 괜찮은데 기저귀 일회용 쓰다 보면은 애기들 살이 빨개진다고 하더라고.
네. 네. 근데 요즘엔 기저귀 잘 나올걸요?
잘 나오지, 부드럽고 그런데 그래도 이게 천연 섬유만 못 하나 봐.
네. 그렇긴 한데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.
응. 근데 내 애기 키우는 데는 힘든지 모른대, 엄마들이.
<laughs> 제 친구들이 힘들어 죽으려고 그래요.
그래? <laughs> 힘들어.
<laughs> 다 너무 힘들대요. <laughs> 뭐 많다, 엄청 많다.
<laughs>
정답. 와, 너무 무섭네.
어느 불이 어디가 세?
이거. 여기요. 여기가 제일 세요.
여기다 놓을까?
<gasps> 얼마큼 넣어요, 어머니?
됐다. 빨리 이거 하는 짐에 요것도 세탁기에다가 같이 돌리자.
잠시만요.
여기요.
아이고, 힘들어.
아이고 힘들어.
아, 네.
조금 앉아서 쉬어. 좀 가서 누워.
괜찮아요.
힘든데. 아이고 본인은 괜찮지만 애기는 피곤하다 그래. 속에서.
애기 걱정을 많이 하셔. 음.
나도 쉬고 싶어요. 그러네. <laughs>